자, 39번 문제고 좀 꽤 오래된 문제죠. 2015년도 21번 킬러 문제인데 이건 정말 쉬워요. 지금 따지면 준킬러도 안 될 수도 있어요. 자, 5분 안에 풀길 바랄게요. 시작. 자, 역시 이제 우리가 어려운 문제들을 풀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은 쉽죠. 사실 옛날 같으면 이런 문제도 만만한 문제는 아닌데 4차함수고요. 뭐 절대값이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당연히 근이 4개인 거, 그렇죠? 근데 근이 4개면 뾰족뾰족 올라가면 극소가 몇 개야? 4개니까 안 돼, 그죠? 그치? 그래서 근은 몇 개인 거? 3개인 거, 그죠? 그럼 3개인 거는 이런 게 있고, 그죠? 이런 게 있고, 이런 게 있는데, 그죠? 뾰족 올라가면 극소는 여기, 여기, 여기고, 얘네가 극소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, 0, 1인데 G1과 G prime 마이너스 1 똑같으니까 이건 맞죠? 이건 오케이지. 근데 얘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뾰족 올라가고 극소가 여기, 여기, 여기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1, 0, 1일 거고 여기서 그죠? G prime 마이너스 1 존재하지 않죠. 그죠? 그래서 얘도 아니다. 얘가 맞았다. 원래 fx는 이거였다. 따라서 fx는 우리한테 이 정도는 이제 식은 죽 먹기죠. X, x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x 마이너스 1이었다. 아니다. 미쳤어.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였다. F, G2 구하라고 그랬나요? 그죠? G2 구하는데 G는 어차피 양수 쪽 여기 있으니까 그죠? 여기다 2 넣으면 되죠. 2 넣으면 6이 정답. 1분 만에 거의 다 풀었네요. 네, 이제 이 정도는 뭐 우리 우습게. 자, 뭐 아주 쉬웠던 문제입니다. 39번. 네.